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1장 1절입니다. 구약성경 477쪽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11장 1절에서 우리 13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477쪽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함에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함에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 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제 오늘과 우리 다음 주 거쳐서 우리가 2주간에 걸쳐서 오늘 11장을 바탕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다윗의 실패와 밧세바의 사건 또는 죄의 무서움이라는 제목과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메시아 언약을 받은 왕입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저가 사랑하는 왕이었고 율법을 잘 지켜왔던 왕이었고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저가 정치적으로 안정화가 되었고 또 군사적으로도 모든 전쟁에서가 이기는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일생에 남을 오점을 남긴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밧세바의 이 불륜 사건을 통해서 이제부터 다윗의 인생길은 하향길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무엘하 10장까지는 인생의 정점을 찍는 최고점이고 11장부터 마지막 24장까지는 다윗의 하향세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향세를 걷는 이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밧세바 사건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도 어떠한 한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까지 우리가 정신없이 앞만 보고 바라보고 오다가 그 목표를 이룬 또 다른 목표를 우리가 정하지 않으면 잘못된 길로 나아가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다윗도 우리가 그동안 쭉 보면 저가 이 평안할 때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또 저가 요나단과의 언약을 기억해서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이 므비보셋을 다시 왕손의 지위를 회복시켜 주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다윗이 안정된 왕권, 또 넓은 영토, 또 풍성한 곡식 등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을, 이 모든 축복을 이웃 이 나라들과 더불어 저가 나누었더라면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왕으로 기억될 텐데 오늘 본문에 안타까운 사건이 나옵니다. 다윗의 인생의 가장 유명한 사람, 이 두 사람을 뽑으라면 누구를 뽑을 수 있을까요? 한 사람은 골리앗을 뽑을 수 있고 한 사람은 밧세바를 뽑을 수 있을 것입니다. 골리앗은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큰 영예를 안겨준 인물이라면 밧세바는 다윗의 이름에 영원한 아픔으로 기록되는 이름일 것입니다. 골리앗을 만났을 때 다윗은 어린 소년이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심이 가장 뛰어났던 이 시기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밧세바를 만났을 때는 이 모든 것이 성숙하고 모든 것이 풍족했을 때였습니다. 하지만 저같이 상상할 수 없는 죄악에 휘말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늘 죄와 은혜가 늘 우리 삶에 함께 엉켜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가 찾아오는 것이 이 특별한 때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죄는 언제든지, 그래서 흔히 말하는 죽는 순간까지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바로 죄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이제 11장 1절에 보면 그 해가 돌아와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10장에서 다윗이 암몬과의 전쟁을 하게 됩니다. 다윗이 암몬의 나하스 왕이 죽음을 통해서 다윗은 선한 마음으로 이 조문을 보냈는데 그 왕의 부하들이 의심하여서 암몬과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 싸움에서 이겼다라고만 알고 있는데 아직 그 싸움이 완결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날씨가 추워져서 이 겨울이 되어서 싸움이 잠시, 잠시 중단되었다가 다시 봄이 되어서 다시 1절에 보면 다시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암몬군을 무찌르고 암몬의 랍바성을 포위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다윗이 모든 면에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암몬과의 싸움에서도 다윗이 직접 나가서 최전방에서 군사들을 이끄는 것이 아니고 다윗이 나가지 않아도 싸움에서 이길 정도로 이스라엘이 강력한 힘과 능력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요압에게 군사를 다 이끌고 암몬과 싸우도록 하고 다윗은 왕궁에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저녁쯤에 일어나서 왕궁을 거닐다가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고 그 여인과 이 간음을 함으로 임신하는 사건이 오늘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오늘 사무엘하 11장은 다윗의 부끄러운 치부를 상세하게 만천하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불륜 사건을 통해서 죄가 어떠한 속성으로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우리의 삶을 망가지게 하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죄의 속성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의 속성을 알려면 최초의 죄를 지었던 아담과 하와의 에덴 동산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에덴 동산이 어떤 곳이었을까요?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이 모든 것이 다 갖추어진 곳, 그야말로 낙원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덴의 뜻이 원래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기쁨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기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어찌 보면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요 하나님만이 나를 만드신 주인이심을 잊지 말라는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께서 주신 의무를 다할 때 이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진정한 기쁨은 모든 것이 다 갖추어서 전혀 부족함이 없을 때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의무를 내가 다할 때 거기서부터 얻어지는 기쁨이 바로 온전한 기쁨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죄를 짓고 있는 상황도 에덴의 상황과 비슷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이스라엘 왕으로서 절대 군주로서 전혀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이 정치도 안정화가 되어졌고 군사적으로도 안정화가 되어졌고 이웃 나라와도 평화를 누리고 오히려 이웃들이 이 조공을 바치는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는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윗 왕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을 때 그것을 잘 관리해서 오히려 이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모든 것을 주신 까닭에 오히려 다윗에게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모든 것을 주었을 때 나에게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일까? 나를 모든 것이 풍족한 시대에 왕의 자리에 세우신 목적이 무엇일까를 생각하고 나를 통해서 이루어가실 하나님 나라를 제가 생각했더라면 이런 유혹에 빠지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내가 다 이루었다, 내가 다 이루었다는 이 성취감에 빠지는 순간 우리는 유혹의 자리에 빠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이 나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우리에게 늘 맡겨주신 사명, 우리에게는 목표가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다윗은 왕으로서 해야 할 의무는 다하지 않고 부하들에게 나가서 이 전쟁을 나가게 하고 자신은 한가롭게 왕궁에 거닐며 낮잠을 자고 보낼 때 유혹이 찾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읽었던 11장의 전반부에 보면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의 동사가 있습니다. 어떠한 동사일까요? 보면 1절부터 쭉 보면 어떠한 단어가 많이 나오냐면 이 보내다라는 동사가 많이 나옵니다. 1절에 보면 다윗은 요압과 이스라엘 온 군대를 이 전쟁터인 랍바로 보내고 있습니다. 또 이 3절에 보면 다윗은 자기가 보았던 목욕하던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보라고 신하를 그 여인에게로 보내고 있습니다. 또 이 4절에서는 또 사람을 보내어서 밧세바를 자기의 방으로 집으로 불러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밧세바가 임신하자 다시 이 6절에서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우리아를 자기에게 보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아에게 집에 가서 쉬라고 얘기하는데 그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자 다시 우리아를 전쟁터로 보냅니다. 그리고 그의 손에 요압에게 쓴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즉 1절부터 전반부는 이 보내는 다윗, 이 보내는 다윗에게는 힘과 권력의 이 상징이며 다윗은 보내면 무엇이든지 다 되는 사람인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보내면 그의 부하들이 알아서 척척척 일을 잘 이루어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만 하면 다 되는 힘 있는 왕인 다윗. 이 정도 힘이 생기면 스스로 신이 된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자기 멋대로 살려고 하는 마음도 생기게 되고 다른 사람의 삶도 내가 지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마음이 죄와 연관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죄는 본질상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처럼 되도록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때도 뱀이 뭐라고 유혹했죠? 내가 선악과를 먹는 순간 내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과 요셉을 한번 우리가 비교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셉도 날마다 보디발의 아내가 동침할 것을 요구했지만 요셉은 항상 그 자리를 피했습니다. 만약 이때 다윗도 영적으로 바로서 있었더라면 그 자리를 피했어야만 했을 것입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 요구를 피하면 자기에게 어떤 불이익이 올 줄 알았습니다. 심지어는 자기의 목숨까지도 잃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나태해진 다윗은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딘지를 분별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암몬과 싸우고 있는 전쟁터의 최전선 앞자리가 다윗이 있어야 될 싸움의 자리입니다. 부하들을 격려하고 요압과 같이 암몬과 싸워야 될 이 전장에 있어야 될 다윗이었는데 한가로이 왕궁에 머물러서 있는 순간 유혹이 그에게 다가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자기의 가장 충성스러웠던 우리아의 아내였음을 알았더라면 거기에서 또한 멈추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아내를 자기의 왕궁으로 데려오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번 더 살펴볼 말씀은 우리 한번 4절을 한번 같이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4절. 자, 시작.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함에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율법에 보면 간음을 지은 자는, 간음죄를 지은 자는 죽어야 됩니다. 그러면 다윗은 지금 죽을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영적으로 분별력을 잃어버린 다윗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 무서움은 죽을 자리인 줄 모르고 불을 보면 달려드는 이 불나방처럼 영적인 감각을 죄는 마비시켜 버리는 것입니다. 죄는 이성적인 분별을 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성을 마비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이 4절에 보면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 부정이라는 원어는 히브리어로 투마라는 단어인데 이 투마는 흔히 말하는 이 생리를 말합니다. 그러면 왜 굳이 성경에서 밧세바의 생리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부정함을 깨끗게 하였다라는 말은 생리가 끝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생리가 끝난 날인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리가 끝난 날 관계를 가지면 임신을 할까요? 임신을 안 할까요? 남자들은 잘 모르겠지만 임신을 하려면 생리와 그 다음 생리의 한 가운데 날이 배란기여서 그때 임신을 하지 생리가 끝난 날은 임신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부정함을 깨끗게 하였으므로 이 말은 생리가 끝난 날 다윗과 밧세바가 동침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생리가 끝난 날이므로 임신한 가능성은 제로, 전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다윗이 알았을지 몰랐을지 그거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아마 다윗은 생리가 끝난 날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관계를 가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임신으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흔적을 남기고 있는 것입니다. 불륜의 대가는 임신으로 다윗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임신이 되지 않는 기간에 불륜을 저질렀는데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결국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은밀하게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는 반드시 다 드러나게 되어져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지은 죄를 감추기에 급급합니다. 사람이 한번 죄의 덫에 걸리면 그 죄를 덮기 위해서 계속 죄가 꼬리에 꼬리를 물듯이 죄가 발각될 위기에 처하자 다윗은 어떻게 하죠? 이 죄를 가리기 위해서 요압을 통해서 이 전쟁 중에 있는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불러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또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살다 보면 순간적으로 죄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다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죄가 발각된 후에는 죄를 인정하고 제 영향력을 최소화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더 큰 죄로 나가지 않도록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데 다윗은 이 죄를 덮으려고 자꾸 무리수를 두다가 더 큰 재앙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5절에서 15절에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다윗의 죄가 드디어 이 사망까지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10절 한번 같이 우리 읽어볼까요? 10절 다윗이 우리아를 불러서 어떻게 하나요? 자, 10절 아니 우리 8절입니다. 8절. 자, 시작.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 가니라. 여기서 앞에 보면 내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발을 씻으라 이 말은 편히 쉬도록 집에 가서 편히 쉬고 부인과 함께 좋은 시간을 가지라는 히브리적인 표현입니다. 즉 집에 가서 부부관계를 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우리아가 집으로 가서 밧세바와 동침을 하면 임신을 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아의 아내가 되기 때문에 죄를 지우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만 된다면 다윗은 모든 것을 감추고 완전 범죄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다윗이 우리아에게 휴가를 주면 우리아가 왕이시여 감사합니다 하고 집으로 가면 될 텐데 우리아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8절부터 13절까지의 분위기를 주도하는 동사가 나옵니다. 무슨 동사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려가다라는 동사입니다. 내려가다. 다윗은 안타까울 정도로 우리아에게 집으로 내려갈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우리아에게 집에 가서 쉬라고 할 뿐만 아니라 왕의 음식물들, 이 말은 이 전쟁 영웅에게 왕이 대접하고 인정해주는 공로품과 함께 집으로 선물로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아가 집으로 가지 않고 왕궁 문에서 모든 부하들과 함께 잠을 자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하들이 왕이시여 우리아가 집으로 가지 않았다고 얘기하자 그 다음날은 어떻게 하죠? 우리아에게 술을 많이 먹여서 술을 취하게 하고 집으로 또 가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우리아가 어떻게 합니까? 또 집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왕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한번 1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1절. 자, 시작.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자, 이 본문에서 다윗 왕이 해야 될 책임과 의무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아를 통해서 다윗 왕이 해야 될 의무와 책무를 제대로 하지 않고 있음을 비교하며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11절에서 다윗과 우리아가 비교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아는 이방인, 헷사람입니다. 이방인인 우리아는 신기할 정도로 이 경건을 유지하며 신실한 반면에 하나님의 택한 왕 다윗은 욕망의 화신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아는 신실하게 왕의 명령을 받아서 왕의 명령을 다 행하고 있는데 다윗은 놀고 먹고 유혹의 자리에 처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우리아가 사랑하는 아내를 빼앗아 가고 있는데 우리아는 그 다윗을 위해서 성실한 싸움을 싸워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다윗은 애가 탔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진실이라는 것은 태양처럼 우리가 손으로 가리기가 어렵습니다. 흔히 하나의 거짓말을 감추려면 여러 개, 더 수많은 거짓말이 필요하다고 우리가 흔히 얘기합니다. 죄는 그 목적을 이루기까지 집요하게 우리를 유혹하고 결국은 우리를 이 파멸의 길로 몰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다윗은 회개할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의 완악한 마음, 그의 죄악이 그의 마음과 생각과 눈을 어둡게 만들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했을 때 회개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밧세바가 아기를 임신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또 그가 자기의 충신 우리아의 아내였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또 우리아를 불러들여서 집으로 가지 않고 궁궐에 머물러 있었을 때 이런 충신을 내가 이룰 수 없지 하면서 거기에서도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또 우리아가 11절처럼 자기의 소견 또 이 충신의 집으로 가지 않은 이유를 밝혔을 때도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또 우리아를 나중에 최전선에 보내어서 죽게 만들었을 때도 회개할 기회가 있었지만 다윗은 결국 수많은 회개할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마치 요한일서 1장 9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1장 전반부는 다윗의 행동 가운데서 죄의 무서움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먹잇감을 문 사나운 짐승처럼 한번 죄의 유혹에 빠지면 헤어나오기가 쉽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옛말에 금묵자흑이라는 말이 있듯이 죄악의 자리에는 아예 가지 않도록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어떠한 죄가 온다 할지라도 말씀으로 이길 수 있다는 것은 우리의 자만이고 우리의 교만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늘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 영적으로 깨어 있을 때만 사탄의 모든 유혹을 물리칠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또 영적으로 깨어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